안녕하세요. 장종원 쌤입니다. 어, 사진관 안 가고 어, 증명사진 찍는 어, 방법에 대해서 나눔할까 합니다. 증명사진이 이렇게 급하게 필요한 경우가 있죠. 꼭 증명사진이 아니더라도 어, 배경이 없는 사진들, 뭐 업무나 수업 자료, 발표 자료에도 많이 사용하는데요. 증명사진 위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사원증이나 안내판에 들어갈 개인 프로필 사진, 어, 이런 거 필요한 경우가 많죠. 그 다음에 이제 신분증 분실했을 때 또 여러 이유로 재발급할 경우도 있고요. 자격증이나 신청서, 어, 이력서에 제출할 경우도 있고요. 요즘은 이런 서류들에 부착될 사진들이 이제 출력해서 옛날처럼 뭐 풀로 붙이는 게 아니라 어, 인터넷 어, 웹브라우저 창에서 바로 하죠. 그래서 꼭 인화할 필요가 없죠. 또는 학교 사진자료 제출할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예를 들자면 뭐 학생들 뭐 임원선거 같은 거 할 경우에도 예전에는 큰 사진을 출력해서 붙였는데 요새는 캔바나 미리캔버스 같은 데다 넣어서 바로 출력하죠. 그리고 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교실 환경 구성할 때 학생들 이렇게 배경 제거 이미지 이렇게 가위질 해가지고 또 붙이죠. 그래서 여러모로 증명사진이나 배경 없는 사진들이 잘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증명사진 꼭, 음, 사진관 촬영하는 게 더 낫죠. 하지만 이제 퀄리티는 이제 낮지만 시간과 비용을 절감해 주기 때문에 급할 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remove 점 bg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배경 제거를 위해 여기다가 이 창에다가 이미지만 업로드하면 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누끼라고 하죠. 바로 따집니다. 프로 사이즈 유료 버전이 있는데요. 미리 보기 이미지 사이즈로는 어, 한 에이포 사분의 일 정도 크기 될까요? 그 정도로 출력했을 땐 깨지지가 않고요. 뭐 신분증에 들어갈 사진이야 그보다 더 작으니까 충분합니다. 미리 보기 이미지로 등록, 어, 다운을 받아도요. 그 다음에 여기 창에 들어가서 이 편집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다양한 뒤에 배경을 넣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여권 기준으로 흰 배경이 이제 법적 기준이긴 하나 다양한 어, 배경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어, 카메라로 직접 촬영하실 경우에는 삼각대를 거치하거나 아니면 셀카봉들 요새 보면 삼각대 많이 달려 있죠. 그래서 어, 책상이나 의자 같은 데다 올려놓고 촬영을 하시는데, 어, 평소 사진 촬영을 대부분 여기 십육 대 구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삼 대 사 비율로 설정을 해서 촬영을 하면 이제 원하는 그 곳에다 옮겨 붙였을 때 좀 더 자연스럽게 될 것 같고요. 또 증명사진을 이제 찍을 경우에 이 어플이 있습니다. 이 관련된 어플, 저는 증명사진이라고 진짜 치면 처음에 나오는데요. 이렇게 그 파란색 선이 보이죠. 그래서 이 선 규격에 맞춰서 찍으면, 어, 그 심사 기준에 충족되는 거니까요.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캔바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까 방금 전에 그 remove 점 bg는 이제 다운로드 할 경우에는 오프라인으로 출력을 할 경우에 화질이 깨질 수가 있는데, 이 캔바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올린 영상의 이미지 그대로 다운을 받아서 출력을 해도 깨지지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료입니다. 이 배경 제거 도구를 사용하면 여기 캔바 사이트 들어가면 사진 편집에 이렇게 배경 제거 도구가 있는데, 이 버전은 여기 왕관 표시가 달렸죠. 유료인데요. 어, 학생이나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교육용 계정으로 인증 시, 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또 하단으로 이렇게 파워포인트 형식으로 페이지가 되기 때문에 뭐 학생들이나 관련된 뭐 배경이 없는 이미지들을 페이지로 쭉 건 다음에 피디에프나 출력할 때 편리하니까 이 캔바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인화 사진이 필요할 경우입니다. 거의 대부분 이제 사진을 풀로 부착해서 제출하는 경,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인데 혹시나 입니다. 그래서 여권 사진이나 주민등록증 같은 경우에도 그 해당 사이트 들어가면, 민원 사이트 들어가면 그 컴퓨터에 있는 걸 업로드하게 되어 있고요. 용량 자체도 생각보다 작아요. 그래서 오히려 방금 전에 remove 점 bg나 캔바로 이미지를 크게 다운로드 했을 경우에는 그림판 들어가셔서, 물론 이제 알씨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림 이미지 사이즈 줄이기 좀 쉽죠. 이제 그림판에서도 이미지 사이즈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어, 줄이셔가지고 올리면 됩니다. 저는 이 포토몬 이 사이트에서 예전에 그 학생들 졸업 앨범도 이걸로 만들고도 했는데, 여기 포토몬에 들어가셔서 사진이나 증명사진 탭으로 가면 이렇게 사진을 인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증명사진 앱 아까 있죠? 이미지가 파란색 선으로 그려진 거 거기에 맞춰서 하시고요. 여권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심사 기준에 충족되지 않으면 시간도 더 소요되고 또 수수료도 반환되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그 여권 민원 이십사 들어가면 이제 여권 사진 규격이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귀가 다 보이고 뭐 얼굴이 뭐 안 가리고 조명 톤 다 있는데, 어, 하-, 사진관 가서 하면 되게 비싸잖아요. 그래서 한번 일 년 정도, 어, 유효기간이 일 년인 게 아마 만 오천 원일 거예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 삼아서 자신이 실제로 한 게 되는지 한번 적용해 보시고 하시면, 성공하시면 사진관 안 가셔도 여기까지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어, 증명사진 촬영과 배경 이미지, 어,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어, 사진관 가서, 어, 찍는 게 훨씬 낫겠죠. 그렇지만, 어, 시간과 돈을 절약하고 그렇게 해서 증명사진 찍고 싶을 때 참고하시고요. 어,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컨텐츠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